That the multi-sig is actually white hat actors
안녕하세요. JoJoNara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트위터상, 이 북미에서는, 제가 있는 북미에서는 난리가 났어요. 이 에프티엑스 사건 때문에 다음에 에프티엑스 사건은 또 어떤 거래소가 따라갈 것인가 라는 큰 이슈 때문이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이 트위터에서 응급 대화라고 긴급 대화라고 많은 사람들이, 많은 코인 유튜버 인플루언서, 그리고 유명한 저자들, 그리고 씨이오들, 바이낸스 씨이오까지 들어와서 방금 전까지도 얘기를 했었어요. 지금 우리는 에프티엑스와 다르다. 우리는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고 앞으로 더 나은 걸 보여주겠다. 바이낸스 씨이오가 유일하게 그 대화에 참여한 씨이오였어요. 지금 다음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될 수 있다라는 게 나온 게 크립토닷컴이에요. 이 크립토닷컴 주제로 긴급 미팅이 오늘 아침에 있었는데 이 크리스란 사람은 들어오지 않았어요. 대화방에. 물론 일요일 아침이고 그럴 수도 있는데 지금 크립토닷컴이 언급된 이후에는 이 씨이오가 트위터를 통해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어, 우리 실수로 외부로 돈을 보냈다가 다시 받았다. 어? 오, 오케이, 그럴 수도 있겠지 라고 하는데 크립토닷컴 들어가 보면 이 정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백 퍼센트의 우리의 코인들은 콜드 스토리지에 갖고 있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시월 이십일일 날 게이트 아이오, 이게 중국 거래소인데 이쪽으로 약 사천억, 약 삼십이만 개 이더리움을 보냈어요. 보냈고 다시 오 일에서 칠 일 지나서 여기 삼십이만 개 이더리움을 보내고 다시 오 일에서 칠 일 지나서 크립토닷컴이 받았죠. 살짝 금액이 줄어든 이십팔만 개 이더리움을 받았어요. 어? 거래소에 사천억가량을 보냈는데 실수였다. 여러분들은 믿으실 수 있을까요? 이 보통 거래소들은 금액을 보내기 전에, 저희도 똑같아요. 처음에 큰 금액을 보내기 전에 약간 약 삼 퍼센트 작은 금액을 우선 보내보고 그게 맞으면 다음에 큰 금액을, 큰 금액을 보내는데 그런 절차도 없이 사천억을 보냈다가 다시 받았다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큰 이슈가 돼서 지금 크리스가 자기 트위터를 통해서 우리는 투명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비티씨 원래 비트코인 지갑 주소랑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계속 나열하면서 이 상황을 빨리 극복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 대답해봐라. 지금 어떻게 사천억 가량을 다른 거래소에 보낸 거냐 라고 계속해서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어쩔 수 없이 댓글을 단 거죠. 어, 실수였다 라고. 이걸 저희 같은 시민이 이렇게 발견을 하게 된 거죠. 이더스캔 가면은 이 흔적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어, 트위터 사용자 코너라는 사람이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돼서 이렇게 알려준 거죠. 그래서 크리스가 이렇게 대답을 해서 오늘 아침에 긴급 미팅이 있었다라는 거죠. 결국 크리스는 그 대화에 참여를 하지 않고 바이낸스 씨이오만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상황이 왜 벌어지는 걸까? 왜 거래소 사이에 왔다 갔다 하지? 라고 잘 살펴보면 이게 처음이 아니다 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 이 트위터 계정 더블유 블록체인에 따르면 후오비가 이제 스냅샷을 찍었어요. 우리는 만 사천 개의 이더리움이 있다. 이렇게 스냅샷, 많은 거래소에서는 딱 사진을 찍고 우리는 이렇게 얼마 있다라고 사람들한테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스냅샷을 찍고 나서 후오비가 바로 이 만 개의 이더리움을 바이낸스한테 보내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결국 남은 것은 사천, 약 사천 개의 이더리움이 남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왜 거래소 사이에 빌리고 빌리는 걸까? 어, 이 스냅샷을 찍기 위함인가? 라는 걸 의문을 할 수 있는 거죠. 후오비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에서 설립이 되었고 홍콩과 한국에도 있는 거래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왜 거래소와 거래소가 왔다 갔다 하는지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백 퍼센트 사기다, 백 퍼센트 잘못했다, 백 퍼센트 인정한다, 백 퍼센트 거기에 레버리지가 있다. 거래소들끼리 서로 거-, 레버리지가 있다라고 밝히진 않아요. 그렇게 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실수였다라고 말을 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요. 그렇다고 제가 백 퍼센트 맞다는 게 아니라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태로 인해서 크립토닷컴에서 가지고 있는 코인이 계속 쭉쭉 내려가고 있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죠. 저 같은 경우도 크립토닷컴 계정이 있었는데 지금 이 사건이 있는 이후로 이제 크립토닷컴을 당분간은, 어, 제 안전을 위해서 살짝은 이제 조금 거리를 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한 이후에는 지금 에프티엑스 사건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했듯이 안전한 곳은 없다라는 거죠. 그 이유는 거래소 안에서 벌어지는 것들은 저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에프티엑스 사태로 인해서 계속해서 중요한 것은 안전한 곳에 옮겨놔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콜드 월렛으로 옮겨야 된다라고 약 육 개월, 칠 개월 전에 영상에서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어, 거기에 대해서 인지를 아직 못하고 있는데 이번에 에프티엑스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조금 약간 인지를 한 케이스가 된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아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아는 연예인이 홍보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게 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이 회사를 믿기 때문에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콜드 월렛에 보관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콜드 월렛도 쉬운 게 아니에요. 계속 키 번호 같은 거 잘 보관해야 된다라는 거죠. 사진 같은 거 찍지 않고 잘 보관해야 된다라는 거죠.
키를 잊어버리면 코인을 잃어버린 것과 같다. 약간은 무서운데 그만큼 주의 깊게, 주의 있게 보관을 해, 잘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저도 이제 크립토닷컴에서 이제 가입을 하면 약간 십 불, 이십 불 받는데 이거를 없애버렸죠. 왜냐면 이 사람이 이걸 실수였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더 이상 믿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저는. 그래서 지금 에프티엑스 샘 뱅크 프라이먼 때문에 크게 지금 현대 최대 사기극 중에 하나가 됐는데요. 이 사건을 어떻게 보면 잘 정리한 사람이 있는데 탐 비튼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일론 머스크한테 이렇게 말을 했어요. 바이든 갱단이라고 묘사했어요. 그냥 깡패들. 바이든 깡패들이 일론 머스크와 그 회사들을 괴롭히고 위협하는 동안에 현대 금융에서 최악의 사기 중 하나는 일반 시민이, 일반 워싱턴 디씨 방문자이자 그리고 또 두 번째로 큰 민주당 기부자에 의해서 그들의 코 아래에서 영속되어 있다. 지금 에프티엑스 씨이오 같은 경우는 민주당의 어마어마한 돈을 계속해서 지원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사건이 벌어졌는데 조 바이든 같은 경우는 뭐 구체적으로 언급한 게 아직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밑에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대답을 했냐면 샘 뱅크 프라이드맨은 정말로 민주당에서 가장 큰 기부자였는데 정말 가장 큰 기부자였는데 그래서 조사를 안 할 것이다 라는 거죠. 이렇게 보면 참 암담하지만 돈이 얼마나 정치에 연관이 되어 있는지 저희가 알 수 있는 계기가 된 거죠. 그래서 오늘은 또 한번 조심해야 된다라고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지금 최근에 본격적으로 시작하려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간략하게 소식 전해 받으실 수 있고요. 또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영상이 많은 사람들이 또 이런 사태를 아는데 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시 한번 제가 육 개월 전에서 육 개월, 칠 개월 전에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중요한 것은 많은 코인을 거래소에 놔두는 건 그걸로 안전하지 않다라는 거죠. 거래소에서는 언제든지 어, 나 해킹되었다. 어, 우리 부도. 그러면 저희는 보상받을 길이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어, 어, 알려드리고 싶고요. 제 개인적인 것은 이제 저는 레저 라노 S에 보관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걸 컴퓨터 레저 라이브로 연결을 하면은 이제 비밀번호를 생성하고 그 비밀번호와 스물네 개의 단어를 적어요. 그 단어를 적는데 그것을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사진 찍으면 해킹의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아이클라우드 인터넷을 통해서. 그래서 그 적은 것을 잘, 아주 잘 조금 여러 군데 나눠서 보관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하는 방법이 백 퍼센트 맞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각자 리서치 해보시고 좋은 방법을 연구해 보시고 되도록이면 거래소에서 빨리빨리 빠져나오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